학기 맨 처음 일 학년 일 학기 때 제 목소리가 얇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막 애들이 저를 놀리는 거예요. 그래갖고 막 진짜 아 그러니까 그냥 막 목소리로 놀린 거 아닌데 약간 꼬맹이 보듯이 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너무 억울해서 그때 진짜 너무 억울하고 이제 분에 막 받친 거예요, 제가. 자꾸 저를 이제 꼬맹이 보듯이 하니까. 그래갖고 제가 야, 놀리지 마! 나 근엄하거든! 이라고 말했다가 별명이 근엄띠가 됐었어요. 진짜 그런 말을 하면 안 됐는데 제 일생의 수치였던 것 같아요, 그게. 근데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그때 진짜 시간을 돌리면 안, 진짜 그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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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그딴 짓 하지 말라고 하고 싶은데 그냥 그때 너무 이제 악에 받쳐갖고 계속 막 그러니까 이제, 이제 뭔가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, 그 놀리지 마라라는 그 메시지를 전달하려다가 나, 나 근엄하거든? 이래갖고 근엄띠가 됐어. 그 근엄띠라는 그게 진짜 오래 갔어. 이제 사람들이 저를 안 친한데도 그니까 트리띠 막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 그런, 그러다가 이제 조별로, 조별로? 이제 둘이둘이 짝져가지고 뭔가 약간 잠깐 이제 짧은 실습 뭐 이런 걸 하는 그런 수업이 있었는데 상대가 모르는 사람이었거든요? 상대가 진짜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, 일단 통성명부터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저는 새우깡입니다 이러고 이제 저는 이제 저는 시트리입니다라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제가 시트리입니다 하자마자 아 트리띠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뭔가 그게 어떻게 퍼졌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진짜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 알고 있는 거야. 진짜 그때 죽고 싶었어. <laughs> 아니, 아니 이 마음을 모른다고?
아, 닌자뼈?
<laughs> 아니 닌자는 아니고. 아 닌자는 아니고. 아, 어, 그래? 이걸 왜 모르지? 어? 그 보법 흐트러지는 게 싫어가지고 아는 사람 만나기 싫은 사람이 나 말고 없다고? 진짜로? 왜? 신기하다. 신기하다. 나는 집 가려고 하는데 누가 말 거는 거 싫어. 그리고 이제 막 뭐 어떻게 뭐 어떻게 해서 이제 자리가 파해지고 와 즐거웠어요 안녕히 계세요 라고 할 때 이제 나랑 집 가는 길 같은 방향 있는 것도 제발 없기를 간절히 빌어. 제발 제발 아무도 나랑 같은 방향으로 안 가라. 제발 제발 나 혼자 가게 해라 해가지고 이제 막 진짜, 진짜 간절히 빌어 마음속으로. 이제 그 같이 간 사람 있으면 또 어색어색하게 어, 오늘 어땠어? 어 다들 잘 놀더라. <laughs> 아, 아, 오늘 되게 많이 먹어서 배부르네. <laughs> 너, 너는? 아, 너 집 어디야?
거, 거기? 정말 멀다. 어, 어떻게 왔어? 아, 나, 나, 나는 여기 살아. <laughs> 아, 너도, 너도 멀지만 나도 멀, 멀지? 이런 말 해야 되잖아. 이게 진짜 얼마나 괴로운지 알아? 그냥 가면서 스몰 토크 하고 입고 집 간 다음에 기원 되잖아요? 아, 그게 안 되는 사람이 있다고? 나같이 말하면 말할수록 어색하고 숨막히는 공기만 연출돼갖고 제삼자가 보기에 와 진짜 숨막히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 만드는 그런 녀석도 있거든? 나 이번에 매니저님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다른 브이럽 직업분이 다, 아, 다른 브이럽 직원분이 그거 보더니 그냥 보기만 하는데 숨막히다 했어.
역시 여기도 인싸놈들이 원숭이보드 타는 거였어.
그러니까 컨텐츠 다 하고 후열 조체시요? 아니 그치만 상대는 참이가 아니잖아요. <laughs> 상대는 참이가 아닌데요. 그 제 말하면 말할수록 어색하고 숨막히는 공기만 연출하는 사람이 있어. 그게 나야! 씨발. 씨발 이번 주에도 들었어 그 말을? 보기만 하는데 숨이 막힌대. <laughs> 나는 나 딴에 열심히 아이스 브레이킹 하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 나는 진짜 그래도 어떻게 안 어색해 보려고 아이스 브레이킹 하고 있었는데 심지어 처음 보는 사람도 아니었고 제 매니저님이랑 얘기하고 있었는데요. 저희 회사 매니저님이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몇 번 봤었는데 그래도 아. 제가 그래도 요즘 제가 제가 그래도 성인 된 뒤에는 살갑게 하려는 노력이라도 하지. 제가 중고등학교 때까지는요 그런 노력조차 안 하는 찐따였거든요. 그래가지고요 중학교 때 별명이 차도녀였어요. <laughs> 씨발 차도녀. <laughs> 죽어버릴 것 같아. 내 입으로 흑역사 고백하는 거. <laughs> 근데 진짜였어. <laughs> 아, 족같아. 저기 아 뭐였지? 아무튼 저 보더니 어 차도녀다 이렇게 해갖고 차도녀가 됐어요. 씨발 뭐 때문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약간 조롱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좀 조롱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저 근데 그렇게 쿨친같이 다니진 않았었거든요 진짜로. 근데 걔가 그 말을 왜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그 뒤에 차도녀라고 불렸던 것만 기억이 나요. <laughs> 괴롭다 해요. 괴롭다 해요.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이제 걸어가면은 지 친구들이랑 하나 둘 셋 시트리 싫어! 막 이 정도만 했어요. 가짜났죠? <laughs> 근데 너무 가짠게 가짠게 괴롭힘 아닌 괴롭힘을 해갖고요. 그 그때 이제 저랑 같이 가고 있던 같은 같은 무슨 뭐 조원 뭐 그런 애가 있었는데 걔도 그냥 듣고 뭐야 이럴 정도였어. 아니 안 힘들었어? <laughs> 아니. 아니, 아니, 딱히 괴롭힐 그게 없어갖고, 등에다 대고, 하나, 둘, 셋, 시트리 싫어! 막 이런 거 하고 있는데, 그냥 진짜 상처받고 이런 게 아니고, 뭐지? <laughs> 이랬어. <laughs> 아니, 진짜, 진짜 딱 그, 그 느낌? 어, 뭐, 뭐지? <laughs> 그러고 말았어. 그때는요, 제가 그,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 제일 늦게 친해졌는데, 저, 저 되게 차가워 보여가지고, 제가, 아, 이걸 몇 번이나 얘기했었는데, 그, 저한테 이제 막 말 걸면 함부로, 미안한데 전교 삼 등 이하로는 말 걸지 말아줄래? 더러워. 막 이럴 것 같았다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애들이 진짜 그렇게 말했음. 애들이 진짜 그럴까봐 말을 못 걸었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? 내가 왜? <laughs> 나중에, 나중에 얘기 듣고 진짜 개 어이없었어. 내가, 내가 왜? 왜 그렇게 보이는 건데? <laughs> 저희가 이제 시험 범위까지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쌤이 삐를 타버린 거예요. 그래서 혼자서 막 대학 뭐까지 나방 뭐 막 얘기하느라고 한 시간을 써버린 거예요. 그 수업 시간이 끝나버린 거예요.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좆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반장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선생님한테 뭐라 했었거든요. 선생님 근데 저희 수업 진도가 있는데 이제 이런 이런 거 이렇게 한번 해버리시면은 저희 반이 좀 곤란해요. 이렇게 말했, 말했어가지고 그래서 무서워했던 것 같아요. 어. 네. 응. 아니 이게 심한 말이야? 어? 우리 시험 못 보면은 그게 더 심해. 애들 앞에서 그랬냐고요? 음, 그거까진 기억이 안 나는데 뒤에 애들이 있었나? <laughs> 아니야, 뒤에 애들 없었을 거야. 뒤에 애들 없었던 것. 아니 근데 수업을 나가긴 해야 되잖아. 그리고 내가 얘기해야 되잖아, 반장이니까. 아, 둘, 야, 여기에 틀린 말이 있어? <laughs> 사페트? 뭐? 아무튼 그래서 그 선생님이 저 무서워했어요.